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의 지혜를 전하는 건강티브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 바로 수면과 음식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늦은 밤, 디저트와 함께 커피 한 잔을 마신 뒤 눈이 말똥말똥해져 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잠들기 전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수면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하지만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루 종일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밤의 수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떤 식단이 불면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다양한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 하나, 바로 전반적인 식생활 패턴이 수면의 질에 영향을 주고 심지어 수면장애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양역학 전문가들이 밝혀낸 사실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수면의 질이 낮고 불면증이나 수면무호흡증을 겪고 있어요. 그런데 이와 동시에 대다수는 가공식품과 기름진 음식은 너무 많이 먹고 채소, 과일, 식이섬유는 턱없이 부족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 두 가지 문제가 별개로 보이시나요? 사실 둘 사이에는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미국 전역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과일과 채소, 통곡물, 콩류 섭취량이 적은 사람일수록 수면 시간이 짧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젊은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세 개월 동안 과일과 채소 섭취를 늘린 그룹에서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불면 증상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우리 몸과 뇌는 잠자는 동안 여러 단계의 수면을 반복하며 세포와 근육을 회복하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이 충분하지 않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억력과 스트레스 조절 능력도 약화됩니다. 둘째, 수면 부족은 뇌 속에 노폐물이 축적되게 만들어요. 이 노폐물들은 뇌의 기억과 관련된 부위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심장병, 당뇨, 관절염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우리 몸 전체에 만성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면역세포들이 충분히 회복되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활성화되면 오히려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공격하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 다음과 같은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심장병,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 만성염증성 질환. 즉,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서서 수면 부족은 우리 건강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어떤 식단이 수면에 좋은 영향을 줄까요? 바로 지중해식 식단과 항염 식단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식물성 식품과 올리브유, 생선이 풍부하고 붉은 고기와 당류는 적은 식단이에요. 항염 식단은 여기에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들을 추가로 섭취하는 식단입니다.
이런 식단들은 혈중 염증 수치를 낮추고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숙면을 돕는 대표적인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등푸른 생선. 연어나 고등어와 같은 생선은 오메가삼와 비타민 D가 풍부해요. 둘째, 유제품. 칼슘과 트립토판이 함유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키위, 타트체리, 블루베리. 이 과일들은 멜라토닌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수면 주기를 조절해줍니다. 넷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귀리나 콩류. 위장 부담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닭가슴살이나 칠면조와 같은 고단백 식품. 트립토판이 풍부해 세로토닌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시금치, 아보카도, 해바라기씨. 마그네슘이 풍부해 이완과 숙면을 유도합니다. 이 음식들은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 뇌의 수면 마이너스 각성 주기를 조절하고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음식도 있는데요. 첫째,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 햄버거나 튀김류는 깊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제 탄수화물. 흰쌀, 흰빵, 파스타 등은 밤에 혈당이 떨어져 중간에 깨게 만들 수 있어요. 셋째, 알코올. 처음엔 졸리게 만들지만 알이엠 수면을 방해하고 자주 깨게 만듭니다. 넷째, 카페인. 섭취 후 육 시간 이상 효과가 지속되며 멜라토닌 작용을 억제합니다. 다섯째, 과식. 체중 증가로 인해 수면 무호흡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은 기도 주변에 지방이 쌓이며 호흡을 방해하는 질환으로 지속적인 과식과 비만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최근 연구에서 농약, 수은, 프탈레이트 같은 음식 내 독성 물질이 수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건강한 음식 속에도 포장재나 환경오염으로 인해 이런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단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식사 시간입니다. 첫째, 늦은 밤 간식이나 불규칙한 식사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둘째, 밤늦게 먹는 음식은 대부분 가공식품이나 당류가 많은 스낵류가 많기 때문이죠. 셋째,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식사 습관이 수면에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수면과 식단의 관계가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여성은 남성보다 불면증을 더 자주 경험하며 건강한 식단이 수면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도 여성에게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섭취하기. 둘째, 저녁 식사는 잠들기 삼 시간에서 사 시간 전에 끝내기. 셋째, 카페인과 알코올은 오후 늦게 피하기. 넷째, 잠들기 전 스마트폰, 티비 멀리하기. 다섯째, 방은 어둡고 조용하게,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유지. 여섯째, 일정한 수면 마이너스 기상 시간 지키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 전반의 식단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수면은 하루 저녁만의 결과가 아니라 하루 종일 쌓여온 결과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수면장애나 불면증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혹은 그냥 더 좋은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정보가 유익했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단이 건강한 수면으로, 건강한 수면이 다시 건강한 식습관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저녁 무엇을 먹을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 그리고 밤이 되면 내 몸과 마음이 진짜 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숙면은 단순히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아니라 몸 전체를 회복시키고 삶의 질을 바꾸는 중요한 시간이란 걸 꼭 기억해주세요. 좋은 수면은 건강의 시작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